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야생화가 귀한 약으로 변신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. 야생화로 활성산소를 제어하는 실험이 성공했습니다. 조용성 기자입니다.
월악산 국립공원 계곡 따라 이곳저곳 푸른 잎이 솟아오른 양지꽃. 탐방로를 걷다 보면 톱니 모양 이파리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이름처럼 양지바른 곳에서 노란 꽃잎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다 월악산 국립공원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을 가시더라도 양지바른 곳에서는 쉽게 접하실 수 있는 꽃입니다.
날이 조금 더 따뜻해지면 전국의 산에서는 줄기에 긴 털이 나고 분홍색 꽃을 가득 늘어뜨린 털여뀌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그동안 흔한 야생화의 하나로 여겨졌던 양지꽃과 털여뀌, 새로운 가치가 뿌리에서 나왔습니다. 적당할 때는 몸속에서 살균작용을 하지만 지나치면 암과 당뇨병 등 현대인의 질병과 관련된 것으로 알려진 활성산소. 양지꽃과 털여뀌 뿌리 성분을 주입하자 그 양에 비례해 농도가 낮아졌습니다.
신체 내 장기가 어, 활성산소로부터 공격당하는 일을 억제하는 데 어, 이용될 것 같습니다.
동물 실험과 인체 안전성 검사 등 실용화를 위한 갈 길은 남았지만 산책로와 길가에 핀 원석을 다듬어 보물로 만드는 연구가 한 걸음 내디뎠습니다. MBC 뉴스 조용성입니다.